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너 보기에 좋은 대로 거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풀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선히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생산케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연고로 아비멜렉의 집 모든 태를 닫히셨음이더라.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를 권고하셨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잉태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한에 미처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 낳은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낳을 때에 백세라 사라가 가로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가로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 요마는 아브라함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람의 젖을 떼고 이삭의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하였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소생이 이삭을 희롱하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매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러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취하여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자식을 이끌고 가게 하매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들에서 방황하더니 아브라함은 믿음 가운데서도 때때로 사람의 눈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합니다. 그가 갔던 땅에서 아비멜렉에게 손을 내밀어 땅을 주고 은천개를 약속받으며 사라의 수치를 씻어주겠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인간적인 배려와 하나님의 섭리 사이에 놓인 갈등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스스로 해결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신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 집안을 치유하고 번성하게 하심으로써 인간 관계의 갈등이 하나님의 손길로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은 결국 사라에게 놀라운 일로 나타납니다. 오래된 나이에 잉태한 사라는 이삭을 낳고 아기 이삭은 일곱 날 만에 할례를 받으며 하나님의 언약이 실제 몸을 통해 이루어짐을 증거합니다. 백세의 아들을 얻은 아브라함과 그 사라가 웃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모습은 우리에게도 늦게 왔다고 생각되는 소망이 언제든지 열릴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령이나 상황을 초월하여 기뻐하시고 그 기쁨을 우리와 함께 나누십니다. 하지만 이 기쁨 뒤에도 갈등이 남아 있습니다. 이삭이 자라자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에 대한 우려가 일어나고 사라가 아들을 내보내라고 명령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깊은 근심에 빠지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아이와 여종을 위하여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전한 말씀을 따르라 하시며 이스마엘도 또 다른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이야기를 다르게 쓰시되 그 안에 모두를 향한 사랑과 계획을 품고 계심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단 하나의 혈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확장되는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삶의 흐름을 보면 때때로 갈등과 불확실함이 우리 앞에 놓이지만 그 순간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고 의지할 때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인간적인 판단과 행동이 한계에 부딪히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 회복과 번성을 구하라 하시는 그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믿음의 발걸음이 작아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고 때에 맞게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며 궁극적인 약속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형성하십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하나의 큰 흐름 안에서 서로 연결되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큰 설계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본인의 섭리와 약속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갈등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기도로 당신을 찾게 하시고 당신의 치유와 번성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약속을 붙들고 기뻐하며 웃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은혜가 전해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